하루의 말씀, 오늘은 갈라디아서 1장 11절에서 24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밝혀드립니다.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 복음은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받은 것입니다. 내가 전에 유대교에 있을 적에 한 행위가 어떠하였는가를 여러분이 이미 들은 줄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몹시 박해하였고 또 아주 없애버리려고 하였습니다. 나는 내 동족 가운데서 나와 나이가 같은 또래의 많은 사람보다 유대교 신앙에 앞서 있었으며 내 조상들의 전통을 지키는 일에도 훨씬 더 열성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를 모태로부터 따로 세우시고 은혜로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방 사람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그를 나에게 기꺼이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때 나는 사람들과 의논하지 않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가 된 사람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곧바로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마스쿠스로 되돌아갔습니다. 3년 뒤에 나는 게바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나는 그와 함께 보름 동안을 지냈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동생 야고보 밖에는 사도들 가운데 아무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이 말은 하나님 앞에 맹세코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 뒤에 나는 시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나는 유대 지방에 있는 그리스도의 교회들에게는 얼굴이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만 전에 우리를 박해하던 그 사람이 지금은 그가 전에 없애버리려고 하던 그 믿음을 전한다는 하는 소문을 들을 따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를 두고 하나님께 줄곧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사도가 된 과정에 대해 설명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전에는 유대교에 있었으며 자신과 같은 또래 많은 사람보다 유대교 신앙에 앞서 있었으며 조상들의 전통을 지키는 일에도 훨씬 더 열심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유로 하나님의 교회를 몹시 박해하였고 또 아주 없애버리려고 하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모태로부터 따로 세우시고 은혜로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자신에게 기꺼이 나타내 보이셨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오히려 핍박자였으나 오직 따로 세우시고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으며 자신은 처음 부름을 받을 때부터 이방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후에 자신은 자신보다 먼저 된 사도가 된 사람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도 않았고 사람들과 의논하지도 않았다고 말합니다. 자신은 곧바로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마스쿠스로 되돌아갔으며 3년이 지난 이후에 베드로를 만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와 함께 보름 동안을 지냈으며 주님의 동생 야고보 밖에는 사도들 가운데 아무도 만나지 않았다고 강조합니다. 즉 사도 바울은 사도들에게 배우거나 훈련받아서 사도가 된 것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자신은 하나님께 직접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때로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른 방식의 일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을 택하실 때 더욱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하나님께 쓰임받기에는 너무나 큰 흠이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자들을 쓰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아무리 안다고 말해도 그 사람의 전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가 살아온 과정이나 과거의 모습으로 그 사람을 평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과거나 살아온 과정이 아니라 지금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과거의 모습은 결코 사도로 쓰임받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이 믿고 있는 신앙을 철저히 따르며 그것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도 바울의 열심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신앙을 가지기만 한다면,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누구보다 열심히 그 일을 할 사람으로 보셨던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의 말에 따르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신념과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일에 열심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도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과 상의하거나 사도들을 찾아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가 될 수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사도들 중에도 초기에는 이방인들에 대한 거리감을 두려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도 쉽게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가 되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택하심은 결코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도 하나님께 택함받아 쓰임받는 주님의 일꾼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든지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주님의 부르심과 은혜 앞에서 지금까지 나와 다른 새로운 나로 거듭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부르심에 순종으로 응답하면 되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깊은 절망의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달아 한없는 은혜 증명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우신 왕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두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